안녕하십니까. 최학주TV의 최학주입니다. 묵시적 갱신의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에는 계약의 갱신 제1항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끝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한 것으로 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1개월 전까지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또한 같아. 2항 1항의 경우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본다. 3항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연체하거나 그 밖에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임차인에 대하여는 1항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묵시적 갱신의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6조의 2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의 해지 1항 제6조 1항에 따라 계약이 갱신된 경우 같은 조 2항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2항 제1항에 따른 해지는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 묵시적 갱신이 됐을 경우에 계약의 해지는 다시 2년으로 연장이 되는데요. 임차인의 경우에는 2년의 기간 중에 2년의 기간이 안 되더라도 중간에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하고요. 보증금을 반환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상가임대차보호법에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가임대차보호법 제10조 계약갱신 요구 등의 사항을 보면요. 임대인이 제1항의 기간 이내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의 통지 또는 조건 변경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만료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이 경우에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1년으로 본다.
역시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도 주택임대차보호법과 마찬가지의 조건을 있고요. 그 대신에 기간은 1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5항 제4항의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의 통고를 할 수 있고 임대인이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임차인이 2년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3개월이 지나면은 효력이 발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해지 통고를 언제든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상가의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권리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권리금 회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율이 있기 때문에 엄격하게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권리금을 회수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엄격히 중간에 해지를 통고하고 통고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 동안에 뭐 예를 들어서 권리금을 뭐 포기한다면 모르지만은 권리금 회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오히려 임대인과 잘 조율해야 될 그런 문제로 보여집니다. 자, 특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묵시적 갱신은 주택 상가의 경우 임대차 계약에 있어서의 묵시적인 계약 연장과 해지에 관한 법률 조항입니다. 자, 그러면 전세권을 설정하였다. 그런 경우에 보시면은 전세권을 설정하였다 하더라도 특별법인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먼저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전세권이 설정되었을 경우에 통고를 하게 되면은 6개월이 되면은 해지가 된다, 뭐 이런 썰이 있는데요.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선택적으로 특별법의 적용을 받아서 2년이 갱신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주의할 것은 임대인이나 임차인의 경우에 모두 만기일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임대인, 임차인 모두 잊어버리고 지나갔을 경우에는 알고 통고 안 하는 경우, 그런 경우와 마찬가지로 묵시적 갱신이 되는 것입니다. 계약 해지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 서로 미리 의사표시를 해야 합니다. 연락이 되지 않을 시에는 우편이나 내용 증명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질문과 답변에 대해서 샘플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묵시적 갱신 후에 2년 이내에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의 해지를 통보할 때에는 중개보수를 누가 지급하나요? 임대인이 부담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묵시적 갱신과 재계약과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계약 해지권의 유무에 있습니다. 계약서 재작성 시에는 임차인이 2년 이내에 해지를 통보했을 때 3개월이 지난다고 해서 계약이 해지되지 않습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에 있어서의 묵시적 갱신에 대하여 기본적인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는 좀 더 다양한 판례와 사례들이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은 부동산 계약 및 임대관리, 임차인의 권리에 관하여 중요한 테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완하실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 반복적이고 심층적인 부동산 계약 현장 실무를 계속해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